안녕하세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차본박프로예요. 이천이십사년 칠월 일일 하반기 첫 번째 개장일 월요일장 무사히 마감이 되었습니다. 코스피 종가 기준 플러스 영 점 이삼 퍼센트, 코스닥은 종가 기준 플러스 영 점 팔영 퍼센트. 형보다 아우인 코스닥이 오늘은 더 흐름이 좋았어요. 그 이유는 오늘 영상의 주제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오늘 폭등 마감이 되었습니다. 하반기 첫 번째 개장일에 이차전지가 폭등을 했기 때문에 어, 투자자 여러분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첫 단추가 잘 껴진 기분, 첫 단추가 잘 껴져야 마지막 단추까지 깔끔하게 완성이 되지 않을까, 이제 이런 기대감도 있잖아요. 이차전지 하면은 최근에 고점, 이렇게 고점에서 주구장창 떨어지고 있는 상황, 제대로 된 반등이 안 나오면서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 하반기 첫 번째 날 이렇게 상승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모두 그 기대하는 이 최고점까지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정말 어, 그 간절함이 현실이 되길 바래요. 저 또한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고, 여러분들 잘 대응하셔가지고 수익 크게 챙기셔서 탈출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에코프로머티 왜 올랐는지 기사 이제 검색을 하게 되면 당연히 별다른 내용이 없습니다. 여섯 시간 전에 기사 하나 있죠? 에코프로머티 하락 벗어나 사 퍼센트 상승 구만 사천 원 선 회복. 오르는 거에 대한 기사를 기사라고 쓰는 것도 참 웃겨요. 그쵸? 실시간으로 어, 에이치티에스도 그렇고 엠티에스도 그렇고 모바일로도 확인이 가능하고 컴퓨터로도 <laughs> 확인이 가능한 어, 이 상승하고 있다는 흐름을 굳이 기사로 쓸 필요가 있나? 왜 오르는지, 왜 오르고 있는지 그것에 대한 내용을 언론에서 적어줘도 부족할 판에, 그쵸 여러분들 참 웃겨요. 오른 거에 대한 이유는 없습니다. 지금 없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기사는 뭐 굳이 검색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러면 에코프로머티, 에코프로머티는 제가 이천이십사년 유월 삼십일에 영상을 통해서 어, 다시 한번 언급을 해드렸고, 마지막 영상에 어떤 식으로 설명을 드렸는지 간단하게 팩트체크부터 하고, 그 다음에 앞으로의 대응 방법, 차트 대응 방법, 그리고 에코프로머티 조심해야 될 부분 친절하게 설명드릴 테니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그 반등 라인이 구만 육천이백 원이었는데 오늘도 어제도 이 라인만 정확하게 확대해 드릴까요? 정확하게 두들기고 지금 못 가고 있습니다. 결론은 올라타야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도 이 라인에서 이십사만 원대는 못 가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신규는 이렇게 수익을 챙길 수 있지만 이 고점에 물려있는 거는 지금 바로 다이렉트로 갈 수가 없습니다. 이게 현실이죠.
자, 에코프로머티 영상의 일부만 설명을 드린 거예요. 유월 삼십일자 영상, 그리고 앞전에 지속적으로 제가 최근에 어, 이차전지 많은 투자자분들이 물려 계시고, 그 다음에 악성 리딩방이라든가 이상한 사람들한테 추천받아서 계속 여기 고점에 이십사만 원대 샀는데 밑에서 계속 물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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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비중 커지고 손실 더 커진 많은 투자자분들, 에코프로비엠도 마찬가지죠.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죄다 이렇기 때문에 그분들 도움드리고자 영상을 지속적으로 설명드리고 있고요. 영상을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신규 투자자는 제가 밑에서 라인 잡아들여서 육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왔어요. 근데 다이렉트로 이십사만 원대 여기는 갈 수가 없다. 왜 못 갈까요? 한국 시장은 하루에 최대한 올라가도 삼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바로 못 가요, 지금. 객관적으로 정확하게 봐야겠죠. 못 가는 건 지금 못 간다 설명을 드리는 게 맞다. 저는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자, 그러면 본 차트로 돌아와가지고요. 본 차트로 돌아와서 에코프로머티, 에코프로머티 여기가 이제 마지막 영상이었죠. 지속적으로 구만 육천이백 원대, 구만 육천이백 원대를 두들기고 있었어요. 여기만 잘 보세요. 여기만 오르는 듯 보이면 밀리고, 여기만 오르는 듯 보이면 이런 식으로 오르는 듯 보이면 밀리고, 지속적으로 같은 패턴이었어요. 근데 오늘은 자, 올려놨어요. 오늘도 윗꼬리가 달리면 아, 이건 진짜 뭐 매일같이 사팔사팔만 했어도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사이 어, 수익이 가능했죠. 근데 오늘은 구만 육천이백 원대 올려놨습니다. 제가 여기, 여기 이런 식으로 올려놓고 움직임을 보여야 된다. 충분히 설명을 드렸고, 그러면 이게 다시 박스권이 되는 거예요. 근데 만일 하나 여기 올려놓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밀리잖아요. 그럼 다시 우리가 최근에 들어갔던 칠만 사천이백 원 근처를 이런 식으로 찍으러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방 추세의 연속이죠. 아시겠죠? 이 검정색 화살표는 최근에 제가 영상, 영상 찍어드린 날짜를 표시해드린 부분이고, 어, 최근에 구 칠만 사천이백 원대 이 근처까지 기다리면 신규 타점이 나온다. 여기서 매수 체결과 함께 약 육십 퍼센트 정도의 단기 수익이 나왔어요. 근데 육십 퍼센트가 이게 엄청나게 많이 오른 거예요, 여러분들. 일 년 정기 예금 금리가 많이 줘봐야 삼 퍼센트예요. 일 년, 일 년 기준 삼 퍼센트. 근데 지금 보름도 안 되는 기간 동안에 육십 퍼센트가 올랐다는 거는 대박이에요. 엄청나게 많이 폭등시킨 거예요. 아시겠죠? 아무튼 지금 현재 구만 육천이백 원, 구만 육천이백 원이에요. 이 라인대 올려놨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중요해요. 내일부터 중요해요. 구만 육천이백 원 내일 한 번 더 반등을 가는지 여부가 중요합니다. 신규 타점은 지금 또 유효했죠? 구만 육천이백 원. 이 라인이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그리고 여기는 일단 못 갑니다. 이십사만 원대. 여기 다이렉트로 이렇게 못 가요. 아시겠죠? 여기 무조건 갑니다 이러는 사람들은 다 사기꾼이에요. 어떻게 여기 바로 다 갑니까? 못 가요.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서 이렇게 반등할 때, 요거 반등할 때도 여기 갑니다 또 했겠죠. 근데 냅다 추매 물타기 했는데 결국 더 떨어졌어요. 지금도 똑같아요.
객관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내 종목이라고 에코프로머티와 너무 사랑에 빠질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들 종목과 사랑하시면 안 됩니다. 절교하고 찢어질 땐 과감하게 찢어질 줄도 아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에코프로머티 지금 현존하는 악재는 이 대 주주죠. 이 대 주주의 블록딜 물량이 아직 남아있다. 이게 추가적으로 싸게 할인해서 나왔다. 공시가 뜨면 또다시 밀릴 수가 있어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에코프로머티 수급 한번 볼게요. 최근에 개인 투자자 지속적으로 물타다가 오늘도 어느 정도 타다가 순매도로 바뀌었어요. 누가 샀냐? 기관. 기관은 금융투자, 그리고 연기금 쪽. 연기금이 지속 들어오다가 최근에 나가고 있었죠. 근데 다시 들어왔습니다. 수급이 중요해요. 연기금 지속 들어오는 게 중요합니다. 금융투자 얘네는 의미가 없어요. 얘네는 단타예요. 내일이라도 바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크게 의미 없고, 투신이나 연기금, 그 다음에 기타 법인이나 사모펀드 쪽 얘네가 지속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면, 들어오면 외국인까지 함께 들어오고 기, 개미가 나가면 그 다음엔 이제 상승 흐름을 당분간 탈 수 있다. 수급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번에 보실 종목은 에코프로 비엠이에요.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 십팔만 팔천백 원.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기존 구독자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십팔만 팔천백 원대 타점 드리고 십칠 퍼센트대 단기 수익 에코프로머티와 함께 수익을 챙겨드렸고, 이십일만 오천오백 원 근처 목표가까지 다 드렸습니다. 칠 퍼센트 한 번, 십칠 퍼센트 한 번. 두 번의 수익이 나온 종목이죠. 근데 오늘 십팔만 팔천백 원대 딱 올려놨어요. 내일부터 중요하겠죠. 내일부터 이제 이 위에서 상승 흐름을 타고 가는지 여부가 중요합니다. 이걸 만약에 못 가면, 못 가면 뭐죠? 항상 설명드린 내용이죠. 하방 추세 연속이 나올 수가 있다. 못 가면 맞고 떨어지면 더 빠질 수 있다는 부분이에요. 이제 올려놔야 돼요. 신기하죠? 차트상 이 라인이 정말, 어, 여러분들 공부가 필요합니다. 이거는, 음, 굳이 왜 이 금액일까? 이런 것도 궁금증이 있잖아요. 그쵸? 굳이 왜 여기 가면 두들겨 맞고 주가가 눌리고 여기 오면 반등을 할까? 이런 것들도, 어, 곰곰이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 이차전지는 이 정도만 말씀을 드리고, 최근에 수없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차본박프로 티비 처음 접하시는 여러분들 사용설명서 빠르게 설명드릴게요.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오 초면 됩니다. 이게 많이 눌러주셔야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매일같이 올려드릴 수 있고, 두 번째, 영상은 처음부터 끝까지 건너뛰기 없이 시청을 해주셔야 돈이 되는 정보 바로바로 받아가실 수가 있고요. 세 번째, 지금 차트 계속 설명드렸죠. 차트상의 시그니처 라인, 실제로 여러분들이 사고 팔 수 있는 금액, 에코프로머티 최근에 신규로 해서 사셨으면 육십 퍼센트 수익이 나왔고, 에코프로비엠은 십칠 퍼센트의 수익이 나왔습니다. 매우 중요하죠. 단 차본박프로 채널은 종목 추천 또는 금액을 제시해드리는 리딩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투자 책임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 저와 소통하고 싶고 차트 공부하고 싶고 그 다음에 종목 수익도 챙기고 싶고 경제적 자유도 얻고 싶다. 그런 분들은, 그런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창을 누르시면 차본박프로 채널의 공식 오픈 톡방의 링크가 고정으로 달려 있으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이 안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하반기 첫날 흐름 매우 좋았고요. 내일부터 여러분들 대박나는 좋은 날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